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함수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 함수가 뭘까? 우리 일반적으로 썼을 때 f라고 쓰고 fx라고 쓰는 것들이 함수거든. 함수는 하나를 질문했을 때 반드시 하나를 답을 해야 돼. 내가 질문을 했는데 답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오잖아? 이거 안 돼. 알겠지? 그리고 내가 질문했어. 답이 없어. 이것도 안 돼. 함수는 오직 하나를 질문했을 때 하나가 답이 나와야 된다는 거지. 근데 예를 들어서 두 개의 질문을 했는데 그 답이 동일할 수는 있다는 거지. 자, 그러면은 이거를 보통 어떻게? 이런 그림으로 그리지. 이렇게 했을 때 이걸 F라고 표현했을 때, 자, 1, 2, 3, A, B라고 했을 때, 자, 1이 B로 가고 2가 A로 가고 3이 B라고 갔다 하자. 그러면 여기서는 무슨 말이냐면 F가 3으로 가면은 무엇이냐라고 질문을 하는 거거든. 그러면 어떻게? F가 3은 어디로 갔어? B로 갔지. 그러면 F3은 B라고 표현하는 거지. 자, 이런 경우는 함수 하나를 이용하는 거고, 자, 합성함수라는 걸 한번 볼까? 합성함수라는 건 뭐냐 하면은 f.g, 일단 좀 복잡지. 두 개가 있으니까. 자, 이건 뭐냐 하면은 얘가 더 가깝고 얘가 좀 더 멀지. 그럼 얘부터 해야 돼. 얘 1번부터 하고 그 다음 2번을 해야 되는 거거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g 함수가 있다고 하자. 여기에 g라는 함수가 있고 f라는 함수가 있다고 하자. 1, 2, 3, A, B, C, 네모, 세모, X. 자, 그러면은 내가 f.g 1이라고 하면 뭐냐 하면은 g가 g 함수에다 1을 보내면 뭐가 되느냐는 거거든. 그럼 1이 가면 어떻게 돼? a가 되지. 그러면 이거는 a가 되는 거지. 그러면 fa는 뭐? 세모가 되네. 그럼 우리의 종착역은 어디가 되는 거야? 세모가 되는 거지. 자, 이게 합성함수라는 건데, 자, 합성함수라는 거는 합성함수는 이런 것처럼 여러 개를 같이 하는 게 합성함수야. 똑같은 함수, f.f 같은 함수를 여러 번 해도 상관없어. 이것도 한번 볼까? 함수에서 f.g라는 게 있고 g.f라는 게 있어. 자, 그러면은 이거 두 개가 같을 수 있을까? 다르겠지? 자, 우리가 옷을 입는다고 생각해봐. 자, 속옷을 입고 그 다음에 겉옷을 입지. 그러면 뭐야? 속옷 입고 겉옷 입었어. 얘는 뭐야? 얘는 가만히 보니까 겉옷 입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속옷을 입는 거지. 야, 겉옷 입고 속옷 입는 나 누구야? 우리 이래가지고 겉옷 입고 속옷 입고 나가면 돼? 안 되지. 겉옷 입고 속옷 입나. 우리가 말하는 슈퍼맨이지, 슈퍼맨.
우리 슈퍼맨 하면 안 돼. 알겠지? 이거 그러면 걸려. 집 밖에 못 나와. 알겠지? 그 말은 뭐냐면 함수는 순서가 중요하다는 거지. 쉬운 말로 이스비게 말하면 교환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할 수 있지. 자, 그러면은 역함수라는 걸 한번 보자. 역함수. 역함수라는 건 뭘까? 역함수 말 그대로 역, 거꾸로 간다는 거야. 거꾸로 인버스. 와, 영어 나왔다. 자, 거꾸로 가는데, 자, 역함수라는 거는 내가 가던 길을 거꾸로 가는 거야. 자, 내가 서울에서 대구로 갔어. 그럼 대구에서 서울로 오는 게 이걸 F함수라고 하면 이거를 역함수라고 이렇게 표현해 주는 거야. 자, 그러면 만약에 F 함수를 하고 나서 F 역함수를 했다고 생각해 보자. 그럼 예를 들어 서울을 넣었어. 서울이 어디로 가? 대구로 가지. 대구로 간 다음에 거꾸로 가는 거는 어떻게 돼? 다시 서울로 오지. 자기 함수를 하고 역함수를 하든지 역함수를 하고 자기 함수를 하는 거, 이거는 뭐 돼? 그 자체로 똑같은 값이 되는 거지. X라는 애가. 자, 쉬운 말로 역함수라는 거는 벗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지? 자, 그러면 한번 볼까? F.G의 이 함수, 합성함수의 역함수를 한번 볼까? 그러면 이거는 뭐가 될까? G 역함수 F 역함수가 될까? F 역함수 G 역함수가 될까? 한번 생각해보자. 자, 요거 뭐야? 속옷 입고 겉옷 입었어. 그러고 나서 벗는 거거든? 그러면 어떻게 벗어야 돼? 겉옷을 벗고 속옷을 벗어야 되잖아. 그지? 우리 손 집어넣어가지고 막 팬티부터 벗으면 안 되잖아. 그지? 겉옷 벗고 속옷을 벗어야지. 쉽게 벗잖아. 그래서 역함수는 F.G의 역함수는 어떻게? 이런 순서가 되는 거지. 알겠지? 속옷 입고 겉옷 입었는데 요거는 벗는 거지. 그러면은 겉옷 벗고 속옷 벗고. 예술이다. 내가 해놓고도 내가 생각해도 예술이다. 자, 이런 게 합성함수인데 그래프로 볼까? 자, x, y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는 함수가 이게 fx 함수라고 하자. 1일 때 여기가 2라고 하자. 그러면 f1은 2지. F 역함수는 어떻게 될까? 2가 1로 오겠지. 근데 이런 거를 그릴 때 F 역함수 그릴 때 y는 x에 대한 대칭이니 뭐니 이렇게 하는데 그릴 필요 없어. 그냥 이 그림을 얘를 x로 생각하고 얘를 y로 생각하고 그냥 봐. 그냥 보면 돼. 굳이 그림 그릴 필요 없어. 그냥 이쪽 방향에서 쳐다보면은 이게 역함수 그림이야. 역함수 그림. 됐지? 자, 그러면은 이걸 이용해서 한번 수능 문제를 연결해서 풀어보자. 자, 2019년 문제. 옆에 보이지 문제? 자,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이게 번호가 4번 문제잖아. 매년 나와, 매년. 자, 이걸 F라는 함수로 했어. 자, F라는 함수. 근데 여기 문제가 뭐야? F4 더하기 F dot F2. 자, 이건 뭐야? 4는 어디로 가냐 묻는 거지? 4는 어디로 갔어? 1로 갔네. 이거 1이네. 자, 이걸 한번 볼까? 이거부터 가야 되지? 2, F가 2로 가면 어디로 가? 3으로 갔네. 그럼 이게 얼마야? 3이지. 그러면 F3이 얼마냐 묻는 거거든. 그러면 3은 얼마야? 4네. 그래서 이 값 자체가 얼마? 4. 그러면은 1 더하기 4가 되는 거지. 아주 간단하지? 2020년도도 4번 문제지. 자, G함수도 또 있네. 그지? F라는 함수는 1은 5로, 3은 1로, 5는 7로, 7은 9로, 9는 3으로 간다는 거야. 자, G는 어떻게? 1은 3으로, 3은 5로, 5는 9로, 7은 1로, 9는 7로. 자, 이게 하나 앞에 한 개씩 딱딱 갔지. 이런 걸 1대1 함수라고 말했어. 1대1 함수. 뭐 이런 용어 필요 없어. 수능은 이런 거 안 나와. 내신이나 이런 거 나오지. 수능하고 내신의 차이가 뭐냐면은 수능은 너가 얼마나 기본적으로 개념을 알고 있냐고, 내신은 그냥 문제 하나하나당 내는 거야. 그래서 사실 내가 봤을 때 수능 문제가 월등히 좋은 문제지. 자, 그럼 문제 풀어보자. G.F1. 이건 누구부터 한다고 그랬어? F부터 한다고 그랬지? 자, F1. F가 1은 어디로 가? 5로 가네. 자, 5로 갔다. 그럼 이 값이 얼마? 5로 변하네. 그러면은 G5는 얼마야? 자, G의 함수 5는 어디로 가? 9. 결론은 9가 되네. 자, 7번 문제. 2007년도 7번 문제를 한번 보자. 빨간색 싫지? 나도 싫어. 자, fx x-3분의 k 플러스 1에서 f 역함수 7은 4. 여기서 k가 얼마냐 묻는데 이건 뭐야? F 역함수 7이지. 그러면 뭐야? F 함수 4를 보냈는 게 얼마나 나왔다는 거지? 7로 나왔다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여기 x에다 7 넣었더니 값이 얼마? 4라는 거지. 아니 <laughs> 실수. 자, 여기에 어떻게 이 4가 결론에 나오는 거고, 여기 7이 나오는 거고 4를 어디다? 여기다 넣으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뭐야? 4 빼기 3 k 플러스 1이 7, k는 얼마? 6. 이게 되겠지. 역함수라고 하는 거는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 아까 말했지만 옷을 입는다면 이게 F 함수면 벗는 게 역함수라고 그랬지. 됐지? 자, 19번 문제. 19번 문제는 내가 봤을 때 최소 4등급은 되어야 볼 수 있다고 생각해. 그 밑에는 볼 필요 없어. 왜냐하면 이거 안 맞춰도 등급을 어느 정도 올릴 수 있거든. 최소한 4등급이 될 때까지는 이런 문제 보지 마. 봐서 시간 낭비고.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안 하는 게 더 맞아. 자, 문제를 보자. 거기에 보면은 문제가 옆에 있지. 1, 2, 3, x가 1, 2, 3, 4, 5, 6이잖아. 자, 여기에서 뭐라고 했어? F 함수는 x에서 x로 가는 함수라고 그랬잖아. 자, 거기에 보면은 여러 설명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 이런 말이 긴 문제들은 다 읽으면은 힘들거든. 근데 거기서 말하고자 하는 게 뭐냐 하면은 거기 보면은 NA가 5, 즉 B하고 A가 같다라는 말을 썼지. 여기서는 뭐를 했냐면 A라는 거는 F 함수의 답, 즉 치역이라는 말이고 B 함수는 F.F를 했는 이 함수의 치역이라는 거지. 근데 이 함수에 여기서는 뭐라고 그랬어? 여기서는 F.F가 답이 5개가 있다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 말하는 거는 B가 5개란 말이야. B의 원소가 5개란 말이지. 자, 그럼 B의 원소가 5개인 상황을 가지고 문제를 설명하는데, 자, 첫 번째에 보자. N이 A가 5일 때, 그게 보면은 주어진 정보는 뭐 그냥 다 받아들인 게 맞아. 바로 그 위에 뭐가 있어? NA가 5면은 A와 B가 같다는 말을 했지. 이 말은 A가 원소가 5개면 B의 원소도 5개란 말이잖아. 그럼 NA가 5. 그럼 뭐야? A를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그랬는데 A라는 거는 지금 치역이잖아. 치역. 치역의 답이 5개 될 수 있는 거는 뭘 의미하는 거야? 원소가 1에서 6까지 있는데 5개 되려면 하나를 빼면 되지. 1을 빼든지 2를 빼든지 3을 빼든지 6을 빼든지. 그러면 결론 뺄 수 있는 방법이 6가지니까 우리가 만들 수 있는 함수 방법도 6가지라는 거지. 되겠어? 그러면 두 번째. 이게 가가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뭐가 되는 거야? 내가 원소가 5개가 예를 들어서 F 함수가 1, 2, 3, 4, 5, 6, 1, 2, 3, 4, 5, 6인데 내가 1, 2, 3, 4, 5를 답으로 했는 거야. 자, 그래서 얘들을 이렇게 연결했다고 하자.
그럼 6은 어디로 가야 되겠지. 근데 이 6이 6은 가면 돼? 안 돼? 안 되지. 왜냐하면 답은 5개라고 했으니까. 그럼 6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몇 개야? 5가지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 FK라는 말은 뭐냐면 여기서 K는 여기에 설정된 이런 1대1로 대응되지 않은 다른 애 하나를 K라고 했거든. 얘가 갈 수 있는 방법은 몇 가지? 6가지가 아닌 5가지라는 거지. 6가지 될 수 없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앞에 5개가 선택했는 그 값에서만 가야 되기 때문에 얘는 5개가 돼야 되는 거지. 자, 됐어? 그러면은 세 번째 해당되는 거. 자, 가는 얼마야? 지금 6이고 나는 5가 된 상황이지. 다를 한번 보자. 다는 A가 자, 함수가 여기에 1, 2, 3, 4, 5, 6인데 1, 2, 3, 4, 5. 여기에서 5개로 답이 됐는데 거기서 무슨 말이 되어 있어? 집합 A에서 A의 1대1 대응 개수와 같다 그랬지. A에서 A로의 1대1 대응과 같다. 뭐가? 지금 여기서는 F 함수가 A지만 그 다음에 F 함수 한 번 더 하게 되면은 이게 B에 대한 결과가 나오잖아. 그럼 여기 5개고 여기가 5개 되는 거잖아. 한 번 더 F를 하게 되면, 그지? 그러면 여기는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된다고 볼 수 있어. 1이 선택할 수 있는 게 5개, 2는 4개. 왜? 1대1 대응이니까. 5개, 5개가 돼야 되잖아. A 한 번 했는 결과가 5개 나오고 이 A를 해서 나온 결과가 다시 B가 되는데 여기가 5개가 나오니까 1대1 대응에서 1이 선택할 수 있는 5개, 2는 1이 선택하지 않은 걸 골라야 되는 거 4개, 3개, 2개, 하나. 그래서 이게 얼마? 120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 120 합해서 얼마? 131이 되겠지. 됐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너희들도 내일 다음 시간에 해야 되는 게 뭔가를 이야기해 줄게. 연속함수. 연속이라는 것도 있는데 연속함수에 대해서 할 테니까 다 내일 다음 시간에.